광주 지역 시내버스 업체들이 인건비 명목의 재정지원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했다는 의혹 얼마 전에 전해드렸는데요. 광주시의회가 이 버스 회사들에게 지원되는 적자 지원금 오십억 원을 삭감했습니다. 광주시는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이인수 기자입니다.
광주의 한 시내버스 회사입니다. 지난 사 년 동안 이 회사가 광주시로부터 지원받은 정비사 인건비는 삼십구억 원. 하지만 삼십이억 원만 실제 급여로 지급하고 칠억 원은 다른 용도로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최근 사 년간 광주 시내버스 업체 열 곳에서 인건비를 다른 용도로 사용한 금액은 모두 사십일억 원입니다. 결국 광주시의회가 버스 준공영제 재정지원금 지원에 제동을 걸고 나왔습니다. 광주시의회는 시내버스 업체의 올해 적자분 사백오십육억 원 가운데 추경 예산 오십억 원을 전액 삭감했습니다. 시의회는 인건비 지급 내역이 불투명한 데다 감사원 감사에서도 이미 지적을 받은 만큼 전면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
이제 운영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 제기에 대한 집행부의 어떤 점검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 점검을 촉구하는 의미에서 오십억을 삭감을 했습니다.
당장 다음 달 시내버스 업체에 오십억 원을 지원해야 할 광주시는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. 광주시는 전문가 등과 함께 표준 운송 원가를 다시 산정하기로 하는 한편 일단 내년 본 예산에서 손실분을 충당하기로 했습니다.
적정하게 산정되고 정산됐는지, 준공영제 어떤 그 제도 안에서 적절하게 처리가 됐는지 그거를 좀 살펴볼 계획입니다.
정비사들의 인건비 착복 의혹이 일고 있는 광주 시내버스 준공영제. 사업 시행 칠 년 만에 어떤 식으로든 손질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인수입니다.